하나님 말씀은 에스더서 삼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오늘 여러분 우리가 에스더 삼 장까지 이렇게 말씀을 보게 됐습니다. 아, 지금부터는요, 에스더의 본격적인 이제 사건이 구체적으로 이제 시작되는 그런 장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그 에스더서 일 장, 이 장, 삼 장 여기까지는 아, 좀 서론에 해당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잠시 여러분 여기까지의 말씀을 좀 살펴볼게요. 어떤 말씀이었는가? 에스더서가 먼저 에스더서를 시작할 때 어, 유대인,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바사 제국에 남게 되었는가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사 제국의 왕은 아하수에로라고 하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거대 제국을 다스리고 있었던 그런 왕이었고, 어, 왕후는 와스디라고 하는 그런 왕비였습니다. 그런데 그 와스디라고 하는 왕비가 왕의 말을 듣고 거절하지 않아서 폐위가 되어지는 그런 말씀이 일 장에 나왔죠. 또 이 장은 어떤 내용이냐? 에스더 개인에 대한 배경을 또 설명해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에스더가 어떤 사람이었어요? 일단은 고아였습니다. 고아. 고아였고 또 다른 나라에서 이주 이렇게 해오게 된 이방 사람이 바로 그 에스더라고 하는 사람이었죠. 모르드개가 키웠습니다. 그리고 용모가 아름다웠고 왕비가 됐다는 사실을 이 장까지 우리가 봤습니다. 삼 장에 누가 나와요? 하만이 나옵니다. 근데 하만은요, 빌런입니다. 빌런. 그러니까 악한 자가 이제 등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만과 모르드개가 대립을 하는 그런 내용이 이제 삼 장 우리 처음 부분에 나오게 됐죠. 서로 왜 앙숙이 되었는가? 아니 왜 하만은 모르드개 그 개인만 죽이면 되지 그 유다인 전체를 다 죽이려고 했는가? 그 말씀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이제 쭉 들었습니다. 그리고 왜 모르드개는 절하지 않았는가? 하만에게 그 말씀도 들었으면, 들으면서 결국에 하만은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대인 전체를 죽여버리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게 되는 것까지 우리가 말씀을 이제 듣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이제 여러분 칠 절의 말씀을 좀 음, 보시면 칠 절을 좀 보시죠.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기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유다인들을 죽이려고 하기 위해서 제비를 이제 뽑았던 그 날을 이제 날을 정한 거죠. 그래서 열두째 달 아달월에 죽여야 되겠다. 모두 다 이제 유대인들을 죽여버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어, 밝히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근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오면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 어떤 내용이냐? 지금 여러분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보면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쫙 이렇게 나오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 한 장 한 장마다 굉장히 큰 시간의 간격이 있습니다. 다시요. 여러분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지금 계속해서 지금 사건이 나오고 사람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일 장, 그 일 장에서 이 장, 또 이 장에서 삼 장을 넘어갈 때 그 한 장마다 굉장히 큰 시간의 간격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먼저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그 와스디라고 하는 왕비가 여러분 폐위가 됐잖아요. 그리고 에스더가 왕비가 됐습니다. 일 장에서 왕비가 폐위되고 이 장에서 에스더가 그 왕비가 됐어요. 일 장과 이 장 사이에 흐름의 간격이 있습니다. 사 년이라고 하는 그 간격차가 일 장과 이 장의 사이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와, 와스디라고 하는 그 왕비가 폐위되었을 때는 아하수에로 삼 년이 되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에스더가 왕비가 될 때는 아하수에로 칠 년째 되는 그런, 그러니까 그 사이에 사 년이라고 하는 간격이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와스디가 폐위되고 바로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게 아니고 사 년이라고 하는 시간의 간격이 그 사이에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하만과 모르드개가 대립을 했잖아요, 또. 근데 여러분 그 대립을 한 것도 또 어떠한 상황이었냐? 그때는 아하수에로 십이 년이 되던 차. 그러니까 다시 보면은 에스더가 왕비가 되고 나서 오 년이 지난 후에 이제 하만과 모르드개가 급격한 대립을 이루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 계속 매 장마다 시간의 흐름에 간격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어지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삼 장부터 십 장까, 십 장까지는 아주 빠른 속도로 거의 일 년 안에 다 끝나는 그런 속도로 이제 말씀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런 내용이에요. 하만이 왕, 하만이 왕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유다 민족을 다 죽이려고 하는 그 계획을 이제 교묘하게 꾸며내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만이 왕을 찾아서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말씀을 좀 여러분 보시죠. 팔 절, 팔 절의 처음 부분입니다. 팔 절의 처음 부분을 좀 보시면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이렇게 말을 시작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지금 하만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왕을 찾아가서, 왕이요, 지금 아주 골치 아픈 한 민족이 있습니다. 근데 그 민족 그냥 가만두면 안 됩니다. 왜? 계속해서 왕의 법을 어기고 있거든요. 근데 그 민족을 정확히 유다 민족이라고 정하지를 않고 어떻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한 민족이 애둘러가지고, 애둘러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어떤 민족이 있다, 없애버려야 될 그 민족이 있다라고 애둘러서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왕에게 뇌물을 바쳐요. 은 일만 달란트를 바칩니다. 그리고 아니 지금 유대인들은 법도 잘 지키고 있는데 지금 문제가 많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 하만은 왕을 찾아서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먼저는요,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이야기를 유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뇌물을 주면서 그 사람, 그 왕의 마음을 흔들어 놓으면서 유대인들을 자기 마음대로 죽이려고 하는 계획을 교묘하게 왕의 마음을 바꾸어 끌어들이려고 하는 하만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왕이 명령만 하면, 도장만 나에게 주어지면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은 왕이 그 하만의 꾀에 넘어가서 반지를 주고 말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네 마음대로 해라. 하만 네 마음대로 해라 라고 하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악한 방법으로 얻어내는 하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오 절도 좀 말씀을 좀 보시죠. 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선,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니 지금 나라가 그럼 어떻게 되냐? 수산성이 어떤 상태예요? 어지러운 상태. 근데 왜 어지러운가 좀 봤더니만 이렇게 된 나라와 성이 어지럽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왕이 뭘 하고 있느냐? 여러분 십오 절의 중간에 보니까 마시되, 뭘 마시고 있었을까요? 하만과 둘이 앉아가서 술을 마시고 있는 왕의 모습 볼 수가 있죠. 근데 여러분 왕이 지금 여기서만 술을 마신 게 아니고 에스더서 처음 시작할 때도 왕은 늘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에스더 일 장 십 절에 보면, 여러분 찾지를 마시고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에스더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제칠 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늘 잔치를 베풀고 늘 술에 취해 있으니까 지금 나라가 지금 제대로 돌아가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 나라가 계속 어지러운 상황이 유지가 되고 있는. 여러분 이럴 수 있잖아요. 하만이 왜 이렇게까지 하는가? 아니 왕이 한번 좀 의아해하고, 아니 좀 이 상황을 좀 진실을 제대로 파악해보자 라고 왕이 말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하느냐? 그냥 술에 취해가지고 하만이 원하는 대로 그냥 다 네 마음대로 해라 라고 하는, 그러니까 나라의 국정 운영에는 관심이 없는, 또 그것을 너무나 잘 알았던 하만은 왕의 그러한 것들을 이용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하는, 거짓말을 하면서 자기의 유리한 쪽으로만 왕을 이끌고 원하는 것을 얻어내고 뇌물을 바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에스더 삼 장 마지막 부분을 봤잖아요. 근데 이 부분은, 이 말씀은 사실 보면 굉장히 암울합니다. 왜냐? 악한 사람들이 모든 것을 다 성취해내는 것 같거든요. 악한 하만이 모든 것을 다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것 같은, 마치 왕을 잘 꼬드겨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고 잘못된 짓을 다 내 뜻대로 해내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말씀으로만 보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에스더서가 지금 여기가 끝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 여기서 에스더서가 끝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사는 세상이 여러분 어때요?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과 같이 어떤 겁니까? 정말 어지럽잖아요, 세상이. 너무나 어지러운 세상인 것 같고 악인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악인이 더 잘 먹고 잘 살고 더 잘 되는, 또 악인이 계획하면 모든 것이 다 잘 되는 것 같은 그런 세상에 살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마음에 갈등이 생기는 이유가 왜요? 왜 하나님, 왜 악한 자들이 더 잘 되는 겁니까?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시편을 볼 때도 많은 시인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을 했던 많은 말씀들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에스더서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에스더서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이 에스더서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여전히 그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 반드시 하나님이 이긴다, 하나님 반드시 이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분을 신뢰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에스더서를 보면서 반드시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그분은 살아계시고 그분이 역사를 주관해 나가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고 말씀을 보시면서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어지럽게 돌아갑니다. 마치 악인이 자기의 생각과 계획대로 되는 것 같이 거짓말을 하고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 말하고 다른 사람을 속이는 그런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진리를 믿고 올바르게 행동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실하게, 거룩하게 죄와 악에 타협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주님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